잠깐만, 나 방제 제대로 설정됐나? 방제 좀 잠깐 확인해보죠. 오케이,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됐고요. 그러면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와, 제가 지금 1956이에요. 엄청 많이 올렸죠? 네, 벌써 2000위권에 들어왔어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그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한테 프랑크푸르트 공항, 국제공항으로 가는 루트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셨기 때문에 오늘 한번 그러면은 그 루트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프랑크푸르트는 여기 있거든요. 좀 멀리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갈 거냐. 지금 제가 언락한 도시는 북쪽에만 좀 몰려 있고 여기도 몇 개 있긴 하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요? 일단 루트를 작성. 뮌헨에서, 아니다, 리젠부르크에서, 이거 뭐라고 읽어? 우츠부르크야 이거? 우츠부르크 지나서 프랑크푸르트로 이렇게 가 있습니다. 꽤 길죠? 네. 진짜 길다. 와, 진짜 길어. 봐봐. 476km 5시간. 장난 아닌데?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 그럼? 좋습니다. 리젠부르크에서 프랑크푸르트까지 이동하는 루트를 가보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어린이날 기념 방송으로 2층 버스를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버스. 2층 버스를 운행할 거예요. 아, 멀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린이들을 많이 태워야 되기 때문에 2층 버스를 빌려왔어요.
For all of our survival, people turning on each other, love is put on a shelf.
도장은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Greed to get wealth, the world's become a
일단 어린이들은 자연을 좋아하기 때문에 푸른색으로 하겠습니다.
you can get because it's so long now we believe without doubt. Seems it's coming to a
이걸로 하죠. 2층 버스로 하고, 난이도 realistic, 시간은 현재 시간 하자 그냥. 날씨는 다이나믹. 좋습니다. 게임 시작. 코너 돌면 넘어질 것 같다고요? 네, 그래서 이게 보통 다른 버스보다는 한 10km, 20km 조금 줄여서 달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1층 버스보다 조금 느리게 가는 게 좋다고 하네요. 어디 한번 게임을 해볼까? 자, 오늘은 그 시청자분의 요청에 따라 프랑크푸르트 국제공항으로 가는 루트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근했어요? 최기사! 최기사 벌써 갔나? 이거 다 출근한 모양이구만. 커피 한 잔의 여유. 갑시다. 가만히 있어봐. 여기, 와, 반대편에 뭔가 있다. 와, 버스에서 플릭스버스가 바로 옆에 있네요. 어, 뭐야? 아니 <laughs> 이건 뭐야 이거? 벽을 관통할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황당하구만. 네, 한번 버스를 열어볼까요? 네, 이 버스는 몇 인승일까요? 제가 볼 때는 한 50인승은 될 것 같은데, 여기 가장 시야가 좋은 좌석은 여기입니다. 여기 2층 맨 앞좌석. 여기는 진짜 경치 꿀이에요. 완전. 와, 여기 앉으면 진짜 구경할 맛 나겠다. 뭐 저번 실황 때 제가 2층 버스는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둘러보겠고요. 한번 시동을 켜보죠. 어디 보자. 시동.
제일 비싸겠죠? 네, 제일 비쌀 겁니다. 와이파이 on, kitchen, restroom on, 에어컨 21도. 자, 전광판 켜주고요. 나가서 한번 볼까요? 오늘 가야 될 루트는 최종 목적지 프랑크푸르트고요. 지금 여기 리젠부르크에서 출발해서 우츠부르크? 우츠부르크야 뭐야? 웨츠부르크? 네. 한번 경유했다가 프랑크푸르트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자, 서스펜션 comfort 키고요. 그 다음에 먼지 필터, nav on 됐습니다. 네, 여기 오시면은 와이파이가 무료인 점 알아두시기 바라고, 와이파이가 공짜예요. 무료로 인터넷을 할 수 있다는 거. 날씨가 좀 더우니까 창문을 살짝 열어줄게요. 자, 오늘의 일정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후 3시까지 정류장 가서 사람들 태우고 우츠부르크까지 가야 되고, 우츠부르크에서 다시 출발해서 중간에 휴식을 한번 15분 하고 그 다음 마지막에 프랑크푸르트 국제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인정? 한번 가보죠. 가만 있어봐. 네, 고래찍님 안녕하십니까? 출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 2층 버스는 왼쪽 백미러가 잘 안 보이네요. 백미러 하나 켜야겠습니다. 아쉽지만. 자, 출발. 왼쪽으로. 잠깐만, 잠깐만. 안돼. 이거 2층 버스는 조금 더 조작이 더 둔하네요. 1층보다는. 자, 리젠부르크예요, 여기는. <clears throat> 어디 보자. 간지가 엄청납니다. 스크린샷. 야, 좋다. 천천히 갑시다. 여기 마을도 퀄리티가 참 좋네요. 네.
리즌브루크에선 버스가 리젠되냐고요? 그게 무슨 말이죠? 안녕하세요, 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왔고요. Lift up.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운행을 담당할 버스기사 펀타입니다. 짐칸 다 열어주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다가 이제 가방을 다 실으시고요. 좋습니다. 가방은 다 올리셨고,
Guten Tag, Sie wollen bestimmt mein Ticket sehen.
이분 이름이 비앙카. 환영합니다. 48,000원이고요. 이 버스는 별도로 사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본편도 사고 이것도 사셔야 이 버스를 몰 수 있답니다.
Bitte sehr.
프랑크푸르트 환영.
Danke sehr. Grüezi, bitte sehr.
네, 공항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군요.
Danke. Grüezi, könnte ich bitte ein Ticket bei Ihnen kaufen?
티켓 발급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Vielen Dank.
네, 타세요.
Hallo, das Ticket, bitteschön.
응? 오스부르크? 그런 데는 안 가는데요.
Ich glaube, Sie fahren doch nicht in meine Richtung.
응, 꺼져.
Hallo, hier mein Ticket.
환영합니다.
Dankeschön.
Salü, Sie wollen bestimmt mein Ticket sehen.
네.
Auf geht's.
Hello, mein Ticket.
네, 타시고요, 아저씨.
Vielen Dank.
Mahlzeit, bin ich hier richtig? Vielen Dank.
Tag, fahren Sie in meine Richtung? Auf geht's.
이거 근데 티켓비가 얼마나 할까?
Hi, Sie wollen bestimmt mein Ticket sehen. Auf geht's.
실제로. 궁금하구만.
Grüezi, ist das gültig?
네, 타십시오.
Danke.
손님.
Hallo, hier ist mein Ticket. Vielen Dank.
오케이. 자, 모두 탑승하셨죠? 짐칸 닫겠습니다. 님은 다른 버스를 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보자. 네, 반대편에도 우리 플릭스버스가 있군요. 자, 한번 사람들 확인해보고, 어디 뭐 추우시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문 닫고요. 출발 시간 몇 시야? 3시 2분? 아직 시간 좀 있는데 시간을 skip하도록 하죠. Skip. 자, start ride.
안내방송을 틀어줍니다. 아, 이거 깜빡하고 안 켰네. 지금 켜주고요.
Hallo und herzlich willkommen bei Flixbus.
출발합니다, 친구들.
Wir freuen uns, dass ihr an Bord seid und wir gemeinsam unser heutiges Reiseziel ansteuern. Bevor wir richtig in Fahrt kommen, hier ein paar Hinweise. Auch bei unserem Bus gilt die gesetzliche Anschnallpflicht.
근데 이번 루트는 꽤 장거리가 되겠네요.
Bitte schnallt euch deshalb während der gesamten Fahrt an. In den Sitztaschen vor euch findet ihr unsere Bordkarte mit weiteren Sicherheitshinweisen und Infos zu unserem Snack- und Getränkeangebot.
여기도 도시가 되게 크네요.
Eine Toilette befindet sich im hinteren Einstiegsbereich.
리젠부르크라고 했나, 여기가? 엄청 큰 도시네, 여기도.
Wer kostenlos surfen will, wählt sich einfach in unser WLAN-Netz ein. Unser Reisetipp fürs Internet? Schaut doch mal auf unserer Facebook-Page vorbei.
이 게임이나 유로트럭이나 뭐 도시 안에서는 50km 고정은 똑같네요.
Unser Team freut sich riesig über eure Likes und Nachrichten. Sollte euer Akku zur Neige gehen, kein Problem. Viele unserer Sitze sind mit Steckdosen ausgestattet und entsprechend gekennzeichnet.
근데 이 동네 왜 차량이 없냐? 허전하구만.
So könnt ihr euer Smartphone die gesamte Fahrt über nutzen. Wenn ihr eure nächste Fahrt auch gleich mobil buchen wollt, holt euch einfach unsere App und profitiert von
아무도 없어요? 너무 조용한데?
und Städteverbindungen für euch bereit. Natürlich wollen wir unseren Service ständig weiter.
뭐야 이거 초록불이야 뭐야?
Für Feedback zu eurer Fahrt nutzt bitte den Fragebogen, den wir euch per E-Mail zuschicken.
아니 여기 이렇게 하니까 안 보여. 오케이, 보이는구만. 이게 지붕이 낮아져가지고 2층 버스라 안 보여, 신호등이.
Wir danken für eure Aufmerksamkeit und wünschen eine entspannte Fahrt und viel Spaß an Bord bei Flixbus. Hello and welcome to Flixbus. We're glad to have you on board and that we can get you to your favorite destination today. Before we set off, we would like to share some information about the journey.
출발 출발.
The wearing of seatbelts is compulsory on board the bus.
여기서 우회전.
Therefore, please keep your seatbelt fastened throughout the entire journey. In the seat pocket in front of you, you will find our information card containing further safety instructions and details of our snacks and beverages.
야, 역시 2층 버스는 뭔가 다르구만. 인정? 겁나 크네.
There's a restroom located in the rear boarding area.
여기는 약간 뻘쭘하게 이렇게 마주보게 의자가 돼 있어요.
If you would like to browse the internet free of charge, simply log on to our onboard Wi-Fi network.
이거 무슨 완전 생판 남끼리 이렇게 앉으면 좀 거시기하지 않을까?
If your battery runs out, no problem.
무슨 맞선하는 것도 아니고.
Many of our seats are equipped with power outlets, which are marked accordingly. If you would like to book your next journey for free abroad, simply download our app onto your smartphone so you can take advantage of our many exclusive online discounts.
외국은 이런 좌석이 많다고 하는데 진짜 뻘쭘할 것 같은데?
For more information, simply visit flixbus.com or get in touch with us on Facebook. Of course, we're always striving to improve our service. Please use the questionnaire we send you by email to give us feedback about your journey.
네, 오늘은 어린이날 기념해가지고 2층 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You can also use it to share your suggestions, ideas, and requests.
우리 지금 어린이들이 탑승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안전 운행을 해야 돼요, 지금.
We're always ready to assist.
오늘은 안전한 운행을 최우선 목표로 잡고 국제공항까지 가겠습니다.
And now, we can finally set off. Thank you for listening. We hope you have a relaxing journey and enjoy traveling with Flixbus.
사실 뭐 승객들 중에 어린애는 없었지만 그냥 어린애라고 생각하시고요.
좋아, 한번 달려볼까. 제한속도 풀렸다. 가자. 어른이 아니냐고요? 어른이겠죠, 그럼. 뭐 얼굴만 봐서는 모르겠는데 어른이겠죠. 네. 지금 다음 목적지는 우츠부르크라고 하는 곳인데요. 한 300km 정도. 요즘은 어른이들이 참 많더라고 보니까. 겉으로 볼 땐 어른인데 완전 뭐라 그래야 되지? 뭐 근데 사실 저도 어른입니다. 예. 와, 날씨 좋다. 근데 이렇게 눈부셔가지고 기사님 눈 괜찮을려나? 선글라스가 하나 필요할 것 같군요. 아니면은 그걸 내리던가. 여기 햇빛 가림막 있거든요, 게임에. 이따가 잠깐 내려볼게요. 지금은 그냥 가죠. 야, 이거 재밌네. 이거 유로트럭하고는 또 다른 재미예요, 이게. 이게 또 이제 느긋하게 운전하는 맛이 있네요. 경치도 좀 볼 게 많고. 오케이, 오케이. Sun visor. 맞아. Sun visor가 있죠. 지금 이 버스에도 sun visor가 있기는 있을 텐데 지금 모르겠네요. 그 버스 기사님들이 왜 이렇게 고글을 쓰는지 이해가 된다. 그 선글라스. <clears throat> 멋으로 쓰는 게 아니었구나. 오늘은 과연 어떤 무개념 버스, 아니, 무개념 택시, 승용차, 이런 놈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저번에 진짜 무개념 김여사 한번 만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제가 크게 박았는데, 지금 제가 운전하고 있는 이 트럭은 만트럭인가 이거? 핸들에 만 로고가 없다? 2층 버스 이거는 만트럭인가? 글쎄, 이따가 한번 봐야겠는데.
뭐 아직까지는 승객들이 별다른 불만을 제기하지 않는데 다행이군요. 여기가 어디죠? 고속도로가 앞에 보이는 것 같군요. 어디 보자. 뭐야 저거. 아, 여기서 빠져나가야 된다. 여기서 속도를 줄여야겠네요. 자, 여기서 슬쩍 빠져나갑시다. 야, 가자! 고! 아니 왜?
Wenn Sie wollen, dass uns schlecht wird, dann haben Sie es leicht.
야, 나는 규정대로 운전했어. 왜 그래? 이 게임 이거 약간 좀 불만이야 이게. 아니 뭐 핸들링 심하게 돌리지도 않았는데 steering 이상하게 했다고 난리야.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 이것도 패치를 해줘야 돼요. 네, 이거 약간 좀 판정이 너무 예민해. steering 판정이 너무 예민해서 이거는 패치를 해줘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야, 이 게임도 만약에 나중에 멀티 나오면 진짜 개꿀잼일 것 같은데. 같이 버스 타고 다니면서 만나면 막 인사해주고, 그리고 이 게임은 좋은 점이 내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차에서 심심하면 도시에서 그 유저들끼리 내려가지고 채팅 좀 하면서 담소 나누면서 그렇게 놀 수도 있겠네. 아, 경찰한테 검문 들어왔네요. 젠장. 네, 이렇게 검문이 들어오면은 다 강제로 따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갓길 달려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그냥 갓길 아니어도 저럴 때가 있어요. 클레임이 막 들어와요. 이해할 수 없는 구조더라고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좀 버그예요, 이거. 잠깐만 검문하는 김에 주유소 잠깐 들을게요. 뭐 어차피 기름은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는데.
자, 엔진 끄고 기름 넣어주세요. Continue. <clears throat> 출발 전에 잠깐 볼까? 손님 어디 괜찮으세요? 이분 표정 약간 이상한데? 약간 약한 듯한 표정. 불편하신데 없으시죠? 네. 승객들 표정이 그렇게 어두워 보이진 않고 다행히 다 밝아 보이네요. 계속 가겠습니다. 검문 시작. 이번엔 몇 점을 받을까요? 한번 볼까요? 하나 통과. 2개, 3개, 4개. 오, 만점인가 혹시? 이야, 나이스. 만점을 받았습니다. 저기 보시면 왼쪽에 파란 구간 있죠? 저기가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주차 공간인데 지금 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출발. 이번에는 90까지 다이렉트로 올려줄게요. 약간 빠르게. 어차피 지금까지 이제 한동안은 계속 고속도로 달릴 것 같으니까. 89. 이게 확실히 그 베타 버전으로 올라오니까 약간 게임이 살짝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해. 그리고 뭐 버그 패치 몇 개 해줬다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건 해봐야 할 것 같고, 프레임은 좀 나아진 것 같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플릭스버스가 실제로 독일에 있는 회사인데요. 얘네가 고속버스를 운영하는 회사인데 그 유럽 여행하시는 분들이 좀 돈이 없거나 아니면은 뭐 기차표를 못 끊었을 때 그럴 때 대용으로 많이 탄다고들 하네요. 예. 유럽 내에서 좀 장거리로 가야 되는데 돈은 없고 막 그런 분들한테 잘 팔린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 게임 한 가지 제가 못 보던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 톨게이트가 없어. 톨게이트가 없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톨게이트가 없을 리가 없는데 안 나와 있어요. 네, 톨게이트가.